안녕하십니까, 포수기 허쌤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16번에서 20번에 관련된 2020학년도 3학년 2학기 기말 대비해서 기출문제를 들고 왔습니다. 네, 블로그에 올라가 있는 내용이 지금 16번부터 25번까지 다 올라가 있으니까 꼭 참고하셔가지고 유튜브의 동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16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자, 다음 보기는 주어진 자료에 대한 표준 편차를 구하는 과정인데 순서 없이 나열한 것이다. 순서대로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이렇게 되어 있죠. 자, 표준 편차를 구한다. 이렇게 표준 편차. 네, 표준 편차를 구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뭘 해야 되냐면 우리가 평균을 구할 수 있죠. 평균. 네, 평균을 가장 먼저 구해야 되고요. 그럼 두 번째는 우리가 편차를 구해야 됩니다. 편차. 네, 편차를 구해야죠. 편차를 구해야 되고, 세 번째, 이 편차가 뭡니까? 편차가. 두 번째 편차 잠깐 보시게 되면 편차는 변량에서 평균을 뺀 거죠. 그러니까 편차를 구하려면 평균을 알아야지 편차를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분산을 구할 수 있다. 분산이라는 게 바로 뭐냐면 정의에서 다 나온 거죠. 편차 제곱들의 평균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편차를 알아야 분산을 구할 수 있고, 네 번째는 이제 표준 편차가 되겠죠. 이제 표준 편차. 이 표준 편차는 루트 분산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분산을 알아야 표준 편차를 구할 수 있고, 분산을 구하려면 편차를 알아야 되고, 편차를 구하려면 평균을 알아야 됩니다. 따라서 이 과정에 맞는 걸 찾아주시면 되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첫 번째는 네, 얘가 1번 나가 되겠죠. 나. 그 다음에 두 번째 평균, 두 번째 편차를 구해야 되겠죠. 편차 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편차 제곱의 합, 네, 편차 제곱의 합, 그를 도수의 총합 나눈 것이 이게 바로 뭐야? 편차의 제곱의 합을 도수의 총합으로 나눈 것이 분산이죠. 그러니까 얘가 총합을 구하고 그것을 도수의 총합으로 나눈 것, 이렇게 되니까 가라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분산은 양의 제곱근을 구한다. 이게 마지막 다섯 번째, 이렇게 돼서 이게 마 이렇게 됩니다. 구하는 과정은 한 번씩 시험 문제 나오니까 이렇게 잘 요 순서대로 기억을 하시면 돼요. 요 순서대로. 요 순서대로 기억을 하시면 되니까 나다 가라 마 이렇게 되겠죠. 정답은 나다 가라 마. 3번 있네. 여기 3번 그죠? 나다 가라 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한번 가보죠. 17번 문제 보겠습니다. 17번. <clears throat> 어떤 문제인가요? 다음은 민주의 모든 학생 4명의 음악 점수인데 민주의 점수를 뺀 값을 표로 나타낸대. 민주의 점수, 자, 민주 점수를 지금 여기 점수를 우리가 모르니까 x로 두면 되겠어요. 지금 민주 점수에서 마이너스 8점 차가 난다는 얘기고, 민주 점수보다 6점이 높다는 얘기고, 민주 점수보다 10점이 낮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민주 점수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민주 점수를 x라고 표현을 하자 이런 얘기죠. 4명의 표준 편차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일단은 점수, 아까 저 위에 했던 것처럼 점수를 알고 그 다음에 평균을 구해야 되고 편차를 구해야 되고 그 다음 뭘 구해야 되죠? 분산을 구해야 되고 거기다가 루트를 씌워주게 되면 바로 표준 편차가 된다 이런 얘기니까 차례대로 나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점수를 x라 두고 얘를 뭐로 두면 돼? x 빼기 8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x 플러스 6점 이렇게 되겠죠. 얘는 x 빼기 10점 이렇게 되겠죠. 되겠습니까? 점수차와 마이너스 8점 되니까 네. 반대로 되겠네요. 플러스 8점 마이너스 6점 네. 플러스 10점. 됐죠? 민주의 점수를 뺀 값을 나타낸 거죠. 영욱의 점수를 예를 들어서 네모라 둔다면 네모에서 민주 점수 x니까 x를 뺀 것이 마이너스 8점이네요. 아, x 빼기 8이네요. 제가 처음에 한 게 맞아요. X 빼기 8, x 플러스 6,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x 빼기 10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 얘네들의 첫 번째는 뭘 구해야 됩니까? 평균을 구해야 된다. 평균. 평균은 뭡니까? 다 더하면 되죠. 다 더해서 개수 몇 개입니까? 4개로 나눠주시면 되겠네요. x가 4개 있으니까 4x. 그 다음에 얘네들을 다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2 이렇게 <clears throat> 됐나요? 네, 얘를 뭐로 나눠주면 되죠? 네, 4로 나눠주면 되겠다. 4로 나눠주니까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이렇게 처리되겠네요. 평균 이렇게 되겠죠. 평균을 구했다는 얘기는 우리 뭘 구할 수 있죠? 두 번째, 편차를 구할 수 있다. 편차. 편차는 어떻게 구하죠? 네, 변량에서 평균을 빼주시면 되는 거니까. 차례대로 한번 나열을 해보겠습니다. X 빼기 8에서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되니까 이 마이너스 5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x 빼기 x 플러스 6에서 여기 x 빼기 3을 빼는 거니까 9 이렇게 되겠죠. 빼주면 되는 거예요. 빼주면. 그 다음 x에서 빼주면 되는 거니까 평균을 빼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되겠죠? 3이 됩니다. 다음 x 빼기 10에서 x 빼기 3을 빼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7이 되겠죠. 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 이제 뭘 구하면 되죠? 세 번째 분산을 구하면 됩니다. 분산. 분산은 어떻게 구합니까? 편차 제곱들의 평균이니까 얘네들을 각각 제곱하는 거죠. 25 플러스 9를 제곱하게 되면 81 플러스 9 플러스 49 이렇게 되겠네요. 얘를 누구로 나눠주면 됩니까? 4로 나눠주는 게 분산이다. 이렇게 되겠죠. 분산. 자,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뭐 얘랑 얘랑, 뭐 얘랑 얘랑 더해도 되고 얘랑 얘랑 더해도 되겠죠. 얘랑 얘랑 계산하고 이렇게 계산합시다. 이렇게. 얘 두 개를 더해주면은 34 이렇게 됩니다. 얘 두 개를 더해주면은 130 이렇게 나옵니다. 164 나오네요. 그죠? 164. 따라서 얘는 4분의 164 이렇게 되니까 얼마 나옵니까? 41 이렇게. 분산이 41이니까. 네 번째 표준 편차. 표준 편차는 루트 41이다 이렇게 되니까 정답은 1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죠. 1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죠. 되겠습니까? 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조건에서 민주의 점수를 뺀 값을 나타낸 거예요. 영욱이의 점수가 있는데 하나 예를 들면 이런 얘기야. 영욱이의 점수, 영욱의 점수에서 민주의 점수를 뺐더니 이렇게 됐죠. 뺐더니 뺀 값이 마이너스 8이다. 요렇게 과정을 띄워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영욱은 하나 예를 들어 드린 겁니다. 얘가 어떻게 나왔는지 민주에서 8점을 빼주면 되니까 민주점을 내가 x라고 뒀죠? 그래서 x 빼기 8이다. 이렇게 정리가 된다. 그래서 x 빼기 8, x 플러스 6, x, x 빼기 10으로 우리가 점수를 얘기했어요. 점수. 그 점수의 평균을 구했고 편차를 구했고 분산을 구했고 표준 편차를 구했다. 표준 편차를 구하는 문제는 반드시 우리가 분산을 알아야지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과정 문제 내기 딱 좋아요. 표준 편차 구하라. 그리고 점수 줘버리면 다 구해야 된다 이런 얘기. 여기서 뭐 산수를 실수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문제는 틀리게 되겠죠. 그 점 이제 실수하지 않도록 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7번 답은 루트 41이다. 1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18번 문제 보죠. 18번 문제.
18번 문제를 보시면 다음 표는 중학생 5명 한 달 용돈을 조사한 것인데 옳은 것은 그랬어요. A가 10,000원이고 B가 30,000원, C가 40,000원, D가 300,000원, E가 20,000원일 때 평균은 60,000원이다. 평균 구해보면 되죠. 평균 어떻게 합니까? 얘네들을 다 더한 것을 다 더하면 되죠. 그러니까 1, 2, 3, 4 여기 다 더하면 10이니까 30 더하면 40만 원이죠. 40만 원. 40을 누구로 나누는 겁니까? 하나, 둘, 셋, 넷, 5로 나누는 거죠. 5. 5로 나오니까 이게 8. 이게 바로 뭐야? 평균이다. 평균 6이 아니라 8만 원이 되겠죠. 얘 틀렸다. 중앙값은 3만 원이다. 중앙값은 뭡니까? 차례대로 나열했을 때 1, 2, 3, 4, 30 이렇게 되겠죠. 네. 차례대로 나열했을 때 가운데 있는 값, 개수가 홀수개니까 가운데 있는 값 3이죠. 중앙값은 3만 원이다. 예, 맞다. 정답 2번이네. 옳은 거 찾으라 했죠? 예, 옳은 거 찾으라 했어요. 최빈값은 여기 최빈값이 있나요? 최빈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왜? 지금 똑같은 게 없잖아요. 그죠? 최빈값은 존재하지 않을 수 있는 최빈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틀렸습니다. 대부분 학생들은 평균만큼의 용돈을 받고 있나요? 평균이 8만 원인데 평균만큼 용돈을 받고 있나요? 아니죠. 예, 그래서 틀렸다. 평균보다 다 이하. 한 명만 평균보다 너무 높은 거예요. 얘는 그래서 이 표 자체는 결과적으로 평균을 내기엔 적합하지 않는 거예요. 왜? 너무 기하급수적으로 커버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 5번 최빈값은 자료의 중심기장을 잘 나타내고 있는데 최빈값이 없어요. 0은 지금 중심이 잘 나타내고 있나요? 자료의 중심기장을 잘 나타내는 평균인데. 그죠? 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2번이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18번 정답은 2번 체크하시면 되겠어요. 네, 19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19번 문제. 무슨 문제인가 봅시다. <clears throat> 다음 표는 어느 분단 학생들의 수학 성적에 대한 편차다. 편차가 나와 있습니다. 편차가 3x-6, 5, -4 이렇게 나와 있다. 표준 편차를 구하시오. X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서의 핵심은 뭐죠? 편차의 총합이죠. 편차의 총합. 편차의 총합. 편차의 총합은 누가 와서 묻더라도 0이라고 대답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얘네들을 다 더하면 3 플러스 x 마이너스 6 플러스 5 마이너스 4 얘를 다 더한 것은 얼마가 된다? 0이 된다. 로부터 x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계산하면 1이죠? 이 계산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3. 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2니까 x는 얼마 나옵니까? x는 2다. 뭐 덧셈 뺄셈을 할 수 있을 거니까 아, x가 2구나.
편차가 다 주어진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제 뭐 하면 됩니까? 편차 제곱들 분산을 구하면 되잖아요. 분산. 아까 좀 전에 했던 거죠. 분산 구해봅시다. 3의 제곱하면 9. 그 다음에 2를 제곱하니까 4. 마이너스 6을 제곱하니까 36. 5를 제곱하니까 20. 마이너스 4를 제곱하니까 16. 이렇게 되겠죠. 16. 네. 얘를 뭐로 나눌까? 5로 나눌까? 이게 바로 뭐야? 분산이야. 이렇게 분산. 한번 구해봅시다. 이제 분산. 분산을 구해보자. 딱 보고 이제 숫자 계산하기 쉬운 것들 먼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0자 만들 수 있는 거잖아, 그죠? 이게. 네, 80. 그럼 얘랑 얘랑 뭐 96. 아, 얘랑 얘랑 하면 105. 이렇게 되겠네, 이게. 105에다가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죠? 25. 얘를 5로 나눌 겁니다. 얘가 5분의 130 되겠네, 그죠? 130 되는 거니까 5, 2, 10, 10, 25, 4, 20. <clears throat> 됐습니까? 여기다가 뭐 하면 됩니까? 이제 루트 씌워주면 되죠? 루트 씌워주면 돼. 2루트 6. 없다. 계산을 잘못했나요? 봅시다. 아, 이거 40이에요. 40, 40. 뭐 한 거죠? 이게 산수 틀리면 안 돼요. 40. 다시 하겠습니다. 40이니까 65, 65. 65에다가 25를 더하는 거죠. 25. 얘를 뭐로 나눈 거죠? 5로 나눈 거죠. 5분의 얼마입니까? 91. 얘는 얼마예요? 5, 1은 5, 5, 8, 40. 이렇게 되죠? 5, 1은 5, 5, 8, 40. 따라서 표준편차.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표준편차. 루트 18이니까 얼마입니까? 루트 18은 3루트 2. 아, 여기 있네. 그죠? 네. 산수를 이렇게 실수하면 안 돼요. 시간을 더 쫓기는 경우니까. 자, 계산 잘 하셔가지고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9번은 3루트 2다. 이렇게 되겠죠. 3루트 2. 5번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20번 문제 보겠습니다. 20번. 네. 20번. 다음 그림에서 호 AB는 원주의 6분의 1이고 호 CD는 12분의 1일 때 각 APD. 무슨 각을 구해달라 했어요? APD. 여기 있는 각을 구해달라네. 원주의 6분의 1이다. 일단은 호가 나와 있는데 호 보겠습니다. 호 AB 나와 있어요. 호 AB. 호 AB 요겁니다. 호 AB. 네. 그 다음에 호 CD는 요거예요.
여기에 대한 지금 6분의 1 이렇게 하는데 이게 원주각을 구하는 거예요. 원주각. 그러니까 보조선을 그리셔야 되는데 보조선은 AD에다가 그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AD에 그렸을 때 호 AB에 대한 원주각, 호 AB에 대한 원주에 붙어있는 각이죠. 여기 원주각. 그 다음에 호 CD에 대한 원주각은 여기 있다. 항상 호를 먼저 보세요. 원주각은. 네. 따라서 AB 원주, 호 AB는 원주의 6분의 1이니까 원주각의 총합이 몇 도입니까? 180도죠? 네, 180도 곱하기 6분의 1. 6분의 1 하니까 얘는 30도. 그 다음에 180도 곱하기 12분의 1. 12분의 1. 얘 약분 처리해서 얘도 약분 처리합시다. 12로 약분을 한번 해보죠. 1 들어가면 12, 60이 되니까 5, 이렇게 15도, 이렇게 15도. 그러니까 얘가 호 AB에 대한 원주각이에요. 그러니까 이 각이 30도, 네. 그 다음에 이 각이 몇 도? 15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삼각형 세, 네 각이 합은 180도죠? 그러니까 180도에서 누굴 빼주면 돼요? 45도를 빼주면 됩니다. 얘는 몇 도가 됩니까? 135도 이렇게 되겠네요. 135도 있나요? 야, 여기 있습니다. 3번. 자, 마지막에 20번 문제가 이제 원주각에 관련된 얘기였네요. 아마 다음 풀이에는 원주각에 대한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 고생하셨고요. 반드시 복습을 반복해서 여러 번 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꼭 보시길 바랄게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